이렇게 한번 타볼까요? 한번 타면 이게 소리도 나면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이렇게 자전거 타고, 아, 야, 하지마, 하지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자전거 탄 사람 때리는 게 어딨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땅따먹기 4회차 오늘 진행할 예정인데요. 3회차까지 저희가 완전 열심히 했어요. 이게 또 땅 보고 가야죠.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느 팀이 유리하다 불리하다는 말할 수 있는, 블루팀이 좀 되게 불리하네요. <laughs> 어? 오늘은 말할 수 있네 이거.
더 불리해질 예정입니다.
<laughs> 야, 지금 블루팀이 지금 그 사람이 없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디 갔어?
여기 인력난에 지금 시달려 있습니다.
인력난에 허덕이고 있대요. 지금 이거 난리 났어요 여기 완전. 어? 아이고 진짜. 아무튼 뭐 어떻게든 되겠죠. 오늘은 저희가 미니게임이 모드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전거 모드라는 모드입니다. 여기 있죠? 제가 한번 미리 보여드릴게요. 오늘 어떤 거 하는지. 네, 되게 신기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이야하, 이렇게 자전거가 있죠. 오늘은 야생시간 동안 이 자전거를 만들 재료들을 모아서요, 마지막에 자전거 개주를 합니다. 여기 시청자분들이랑 쭉 같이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1등으로 골인점에 도착하는지 그런 미니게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야, 내 거야, 안 부서져. 어? 이렇게 한번 타볼까요? 한번 타면 이게 소리도 나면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이렇게 자전거 타고, 아, 야, 하지마, 하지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자전거 탄 사람 때리는 게 어딨어? 아, 이거 큰일 난 애들이네 이거. 사고나 사고나. 어? 이런 식으로 자전거에도 내구도가 존재하기 때문에요, 막 때리기도 하면서 이렇게 배틀 형식으로 계주 경기를 펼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미쁨이 대신에 이 선행이가 오늘의 땅따먹기 4회차 진행에 대해서 간략적인 브리핑을 해준다고 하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오호, 남자다, 남자.
<laughs> 안녕하세요. 선행입니다.
어우, 그래.
오늘은 이쁨님의 컨디션으로 인하여 제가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예. 예.
오늘은 4회차고요. 4회차 땅 가격은 저번 회차 6만원에서 만원 인상된 7만원입니다.
헐.
헐, 헐.
<laughs> 이번 도박부터는요, 도박장 입구에서 파는 스펀지, 즉 도박 이용권을 구입하셔야 하고요. 도박 이용권을 구입하셔서 각 도박 담당 운영진한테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도박 기회는 총 10번이고 그 속에 룰렛은 4번까지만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된 규칙으로 도박 논두렁에 대해서는요, 3번 제한이 걸렸고요.
오케이.
숨은 에버 찾기는 기존에 1번이었는데 이제 2번까지 이용하실 수 있어요. 단 숨은 에버 찾기는 지금 에버님의 부재로 인하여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누가 딴 사람이 숨으면 되죠.
딴 사람이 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거기 제가 알바해도 되나요?
에버님이 이따 오시면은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따 다시 공지 드릴게요.
아, 오케이.
네.
그리고 양털 도박의 확률이 4개에서 3개로 줄었고요. 그래서 높아진 거죠.
오.
그리고 지난 회차 때 운영진의 실수로 인한 보상을 시작 전에 미리 지급해드렸어요. 돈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이번에 미니게임에 관련돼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번에는 이어달리기 형식으로 진행되는데 자전거가 총 2개 있잖아요.
네.
네.
그 자전거를 하나당 3개씩, 그러니까 총 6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수리도구는 총 4개가 있어요. 그 중에 툴박스라는 것만 이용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합하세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주황색으로 달려야 되는 라인이 있고 파란색으로 달려야 되는 라인이 있는 거죠.
네. 네, 그건 자세한 거는 미니게임 시작 전에 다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야생 시간은 8시 10분이고요.
예.
지금부터 이제 각자 땅으로 이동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예.
네,
전화 많이 주세요, 여러분. 갑니다.
예.
수고하세요.
이쁨이한테 전화해야 돼. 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시간이 없어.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땅 사러 왔어요.
잠시만요.
네.
벌써요?
네. 땅 사요.
여기 어디?
땅 삽니다. 시간이 없어요.
네네네.
시간이 없어요.
네네네네.
<laughs> 빨리 오세요.
아, 시작부터 닥달하시네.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에이, 닥달한다기 보담서는 또 이게 시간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하나?
어디냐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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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주세요.
여기가 어디?
여기 어디냐면 여기 이게 무슨 나무야? 정글나무 아닌데? 이게 자작나무인가? 흰색 나무 옆에 그 왼쪽. 그 우리 한 칸 띄어져 있잖아요. 거기 사이 메꿔줘요.
여보요?
거기 두 번째.
여기를 메꿔주신다고요?
잠깐만요. 잠깐만. 거기 메꿔주세요. 오케이, 됐죠? 됐죠?
네.
갈게요. <clears throat> 네.
수고하세요.
오케이, 오늘 알자. 아까 말한 대로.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바로 진행하면 되고, 일단 저는 빨리 지금 땅 하나 샀거든요? 좋은 데 샀단 말이야.
네, 지금 찰리즈님이랑 낑깡님 둘 다 지금 갑자기 튕기셨는데?
좋은 데 샀. 왜? 아, 왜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요.
뭐야, 부재예요, 부재. 지금 없어요, 여기.
네, 지금 갑자기
어? 어디 갔어?
몰라요.
몰라요.
아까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아니, 오프닝 하다가 갑자기 두 분 다 나가셨는데?
어디 갔어? 아, 그래요? 오프닝이 마음에 안 들었나? <laughs> 그런 건가?
아, 형이 오프닝을 좀 바꿔야겠다.
아, 그러니까 내 오프닝 되게 마음에 안 드셨나 보네. 이거 큰일 났네.
네?
큰일 났어.
오셨다. 샬리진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어이, 걱정했잖아요.
아, 갑자기 꺼졌어요.
어디? 갑자기 꺼졌어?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갑자기 꺼질 수 있죠. 죽순 빨리 팔아서 저한테 돈 줘요?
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제가 3만원 있으니까 4만원만 모으면 바로 하나 또 살 수 있거든?
네.
저는 이렇게 도박하고 있을게요. 도박. 알겠죠?
2층도 털어야겠어.
네.
오케이.
2층도 다.
오, 짱 많아.
예,
우후!
뭐야? 내 이름은 제나, 민초의 난. 몽글몽글 양털 도박.
2층.
일단 논두렁부터 해야 돼, 논두렁. 아, 이거,
이 도박권 사야지.
아, 도박권 사야 되는구나.
좋겠어.
아, 나 도박권 어디서 사지?
아, 그거 입구에 있다 했잖아.
NPC 있지 않아요?
NPC?
입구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사는 거구나, 이렇게. 5,000원이니까, 하나. 이거 파는 거네? 왜 안 사죠? 안 사지는데?
우리 빨리 도박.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전화해야겠다.
맨손으로 사야 되나?
네, 여보세요?
아니에요. 사진이에요. 아, 이게 스펀지가 맨손으로 사야 되네?
네? 네, 맨손으로 사야죠. 네, 저 끊으면 되나요?
아니요. 오케이. 끝나요. 아, 이거 누가 해요? 논두렁 누가 해요?
단풍님이요.
단풍? 오케이. 오케이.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기요! 논두렁이에요, 논두렁!
아, 네네.
논두렁!
논두렁을 잘 찾아오셨네요.
빨리 오세요, 빨리. 시간 없어.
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어디다 넣어요, 그거? 돈?
여기, 여기 창고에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세 번 제한인가, 이거?
네, 세 번이요. 이제 종류별로 한 번씩입니다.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네네. 종류별로 한 번씩이에요.
아, 종류별로 한 번씩이라고요?
네,
오케이.
네네.
일단은 이거 22개.
22, 네네.
잠깐만. 22개 아니라. 근데 이거 저번보다 좀 적어졌나?
똑같습니다.
저번에 몇 개 했지, 이거? 아, 생각이 안 나네? 15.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2죠? 2죠?
네, 이요. 네.
아, 몇 개였지? 13개였나? 13개, 13개.
네, 13개.
13개 할게요, 13개.
네. 몇 개죠?
뭐야, 왜 당근이 왜 많아? 아, 나 당근 원래 들고 있던 게 있었다.
어,
몇 개 들고 있었지, 원래? 생각이 안 나. 이거 원래 들고 있던 당근이 있었어요. 이거 어떡해요? 아, 이게 일단 다시 심어줘요.
어떡하죠? 다시, 네, 다시,
다시 심어주고, 저기다가 한 절반을 넣을게요. 이게 몇 개였는지 모르겠네. 아, 원래 당근을 들고 있었구나, 내가. 여기다 제가 들고 있는 당근 좀 넣을게요. 이건 제 거예요. 빼지 마요.
네네.
오케이. 다시, 다시. 빨리 키워줘요. 뼈가루! 13개, 13개.
네네.
오케이, 갑니다. 아, 야, 10개!
몇 개죠? <laughs>
아, 12개 할걸! 아, 12개 할걸! 아, 내 5,000원, 내 5,000원! 잠깐만, 아, 이거 첫 번째.
당근 실패하셨습니다.
아, 나 진짜 열받네, 진짜. 잠깐만. 자, 이거 12개, 이거 12개.
네네.
감자 12개?
네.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이거. 그죠, 감자, 이게 당근 원래 17개 있었다니까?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잠깐만.
네네.
갈게요. 12개.
저 두 개 먹었어요.
그래요? 맞아, 맞아! 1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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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개. 14개, 나이스, 나이스, 3배, 나이스, 3배, 3배.
음. 네.
3배.
돈은 나중에 한 번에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수박 해야 되나요?
네, 수박은 블럭 단위로 계산합니다.
블럭 단위?
네. 9개를 하나로 쳐서 남는 거는 취급하지 않고 블럭, 네,
9개를 하나로 친다고? 아, 이거 수박은 몇 개씩 나오지? 이거 모르겠네. 블럭 단위로 계산한다고? 어떻게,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냥 낱개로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오차범위 없고 1에서 5, 1에서 5 사이로 정해주시면 됩니다.
오차범위가, 아, 오차범위가 없다고요? 5개를 캐는데 5개가 더 나오나? 안 나오는구나. 아, 어떡하지 이거? 4개, 4개, 4개 할게요. 4개.
네네네.
4개.
둘. 제발. 제발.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네, 조합대.
어디, 어디?
조합대.
아, 틀렸어. 자, 계산 안 해도 돼. 아, 9436이잖아. 9327인데. 아, 얘 틀렸네. 진짜, 진짜. 아, 이거, 다시 나네, 이거. 본전이네, 본전이네, 이거.
네.
그쵸?
15,000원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해요. 야, 그거 룰렛 누가요, 룰렛.
룰렛 선행형이요.
선행, 오케이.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룰렛 하러 왔습니다. 룰렛 4번까지죠?
네, 어서 오세요. 네.
아이, 빨리 돈을 왜 빨리 안 주는 거야?
룰레.
돈 빨리 줘요! 단풍이 돈을 안 줘요! 5,000원 사야 되는데, 이거.
돈이 벌써 없어요?
아, 이게 아니라, 도박해서.
아, 아까 땅 사는, 태경님이 먼저 오셨나?
어? 아닌데? 태경이 왔어요?
지금, 잠시만요.
전화 안 했잖아. 내가 담당자한테 내가 전화했는데.
그, 도티.
내가 이김. 돈 줘요! 단풍! 빨리! 시간이 없어요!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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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좋다, 좋다, 좋다. 아유. 저 룰렛 가면 되죠?
네.
오케이. 여기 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음,
아, 오늘 도박이 안 돼. 이거 망했어. 아, 어떡하지?
<laughs> 네.
여기 4개, 4개. 이거. 네, 갈게요.
뭐지? 네, 시작.
갑니다. 8번 돌리면 되죠?
네.
제발. 아, 오늘 이거 따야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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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있자! 에메랄드! 뭐야? 뭐야, 왜 안 멈춰?
<laughs> 마이너스 1,500원 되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액대 맞는 거지. 처음에 액대만 해야 두 번째부터 잘 나와. 전 믿습니다. 멈춰라! 어? 아, 아닌가? 어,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어! 에메랄드! 나이스! 세 번째.
괜찮아요. 전 1,500원 뺏었으니까. 음.
짜하! 네 번째! 제발! 에메랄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금, 금, 금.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돌아가라. 빙글, 빙글, 빙글. 빙글, 빙글 돌고 저물어가는.
돌고.
오늘 왜 노래 안 불러요?
아, 노래 안 불렀다.
노래 안 불렀는데 한 번 더 해야겠네, 이거. 아, 금 또. 지금 몇 번째였지?
아니, 도티님이 부르시면.
지금 몇, 꽝, 하나, 둘, 셋, 네 번째죠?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금,
야하! 제발, 제발. 제발, 에메랄드 땄어. 다섯 번째. 한 번만 더, 에메랄드 한 번만 더. 다섯 번째. 철, 철, 철. 여섯 번째.
철.
와! 여섯 번째, 제발 에메랄드 한 번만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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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에메랄드 신이시여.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철.
아, 왜 이러냐? 일곱 번째. 오늘 좀 안 되네요. 우와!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어? 오, 금. 아, 여덟 번째. 마지막이네. 아, 마지막이야! 빙글빙글 또 헤드샷! 오늘은 보너스 없나요? 제가 빙글빙글 먼저 했는데? 한 번 정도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메랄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아이, 오케이, 오케이 했잖아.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 하면 안 돼.
알았어, 한 번 더 해요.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나이스! 야, 헤드샷! 여기서 한 번 에메랄드 또 올리면 진짜 대박이다. 서비스 에메랄드. 기분 짱 좋을 것 같은데? 에이, 서비스 꽝, 서비스 꽝. 주세요.
역시 꽝이군요. 여기요.
우와! 우와! 쩐다! 아이고, 고생해요.
안녕히 가세요.
네, 갑니다. 나이스. 이득, 이득, 이득. 이득, 짱 이득. 돈. 10,000원, 10,000원. 이득, 이득. 됐다, 됐다. 이득, 이득. 다 팔아요? 이야하! 이야하! 돈. 오, 4만원. 다이아는 없었죠? 철은 팔면 안 되겠다. 철 오늘 좀 필요하거든요. 아, 일단 팔까? 돈? 54,000원, 54,000원? 오케이. 오케이. 54,000원이죠? 닭 도박장 갔다. 닭 도박하러 가네. 안녕? 제가 셋, 넷, 일곱 번 했죠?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열, 세 번 더 할 수 있는데, 양털을 해야겠어. 양털 누구지? 몽글몽글 양털 도박. 이거 한번 해봐야지. 한 번도 안 해본 건데. 담당자 지민? 지민, 지민? 오케이, 오케이. 판매는 당분간 팀장만 진행.
안녕하세요.
헐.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지금 몽실몽실 양털 도박.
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어서 오세요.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여기 앞에 상자에서 양털을 하나씩 꺼내서 다 설치해 주세요.
네. 네. 아, 맞추는 거예요?
네.
아, 여기다가 3개만 맞으면 된다고요?
다.
다?
이게 맞출 때마다 보상이 달라져요.
네. 하나 맞을 경우 원금이고, 2개 맞히면 10,000원, 3개. 오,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네.
하늘색. 여기다 설치하면 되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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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어디, 어디? 아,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일단 돈 넣어야지, 돈 넣어야지. 돈을 안 받으시네, 이거. 자, 아, 잠깐, 아니. 숨은 에버 찾기도 해야 돼. 세 개 다 줘봐요. 일단 한 번, 일단 한 번. 한 개만.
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아, 초록색. 다음은 빨간색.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하나 맞겠지? 하나 맞겠지? 하나 맞으면 본전인데. 오, 하나 맞았어.
오,
아, 뭐야, 하나 맞았어.
원금. 네, 5,000원이고요.
아, 이거 별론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아, 나 이대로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색깔 이대로.
가이드요?
네. 아, 나 이거 그래도 원금이니까 잃진 않았어요, 여러분.
<laughs> 다시 한번.
오케이. 어, 하나. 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맞았어요!
오, 15,000원이에요.
오케이, 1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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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배, 세 배.
돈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한 번 더 할까?
수고하세요.
아, 잠깐만. 숨은 에버 찾기를 할까, 이따가? 한 번 남겨두죠. 오케이, 알았어요.
수고하세요.
네, 돈 줘요.
네. <laughs>
네, 빨리빨리. 또 땅 사러 가요. 여러분, 초반에 이게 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여보세요?
땅 사러 왔어요, 땅 사러.
어?
땅, 땅, 땅.
뭐.
땅 산다고요?
예.
시간이 없어요.
어디, 어디?
어디 살 거냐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디지?
여기 저 서 있는 데인데. 그렇지, 왼쪽으로.
<laughs>
스펀지, 스펀지. 스펀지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요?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거기 갈까? 거기 말고, 아, 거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정글나무 목재 3번.
결단력이 없으시네.
정글나무 목재 3번.
여기, 여기?
오케이, 거기, 거기.
네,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갑니다.
수고하세요.
네.
아, 이거 호박 언제 다 캐? 거의 익스트림이야 바로?
바로 익스트림이에요.
오.
바다 동굴, 바다 동굴.
털어, 털어, 먼저 털어. 어이. 호박 다 깼다.
벌써?
어.
아, 나 먹을 거 안 가져왔어. 큰일 났다.
도박 go go, 도박 go go.
어, 나도. 어, no.
난리 났다. 이거 배 너무 고픈데?
에이.
이거 배고픔 너무 빨리 갔는데.
가뜩이나 잠들인데 좀.
안 해.
에이. 어?
나 행운 곡괭이 2개인데 안 해.
미안. <laughs> 너 왜 두 개나, 두 개, <laughs> 너 왜 두 개야?
용암에 빠져. 어? 아.
도박 두 번만 해야지.
아, 배고픔.
야, 나 피 없어.
나 도박하고 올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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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보세요?
빨리, 빨리, 빨리! 도박, 도박, 도박!
저기요? 양털?
네.
네.
<laughs> 여기 저번에 무료 그거 있죠?
네네네.
<laughs>
여기서 앞에서 꺼내서 설치해주세요.
아니, 아, 일단 한 판 해야겠다. 뭐야? 나 저 스펀지 2개 버렸는데 없어졌어요.
제가 먹었어요.
빨리 주세요. 여기서 한 번만 할 거거든요?
<laughs>
이거 뭔가 사기 같아. 일단 무료인 거 한 번만 합시다.
네.
이 4개인데? 아, 양털 종류가 3개. 오케이, 오케이.
네. 설치해요.
일단 좋아. 고!
고! 시작!
틀렸어. 틀렸어. 잠깐만, 이거 사기인데요? 아, 아니네. 아, 아니네. 이거 사기 아닌가요?
아니에요. <clears throat>
1에 2개 맞출 경우 10,000원, 3개 맞출 경우 15,000원. 다 맞추. 역시 여기 안 하기 잘했다. 아유, 수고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여기 안 하기 잘했어.
네.